안녕! <laughs> 토요일 오전입니다. 어, 오늘은 결혼식에 가요. 예전에 같이 방송했었던 친구가 결혼을 해가지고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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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에 잘 맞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결혼한다고 갑니다. 부럽다. <laughs> 또 결혼식이니까 오늘은 좀 그래서 좀 얌전하게 좀 이렇게 단정하게 이렇게 원피스를 입었는데요. 음, 네이비 색깔 원피스예요. 이 흰색은 입는 거 아니에요. 결혼식의 꽃은 이 주인공은 신부잖아요. 그러니까 신부가 조금 더 더럽게 화사하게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흰색은 입는 거 아닙니다. 어떤 암묵적인 룰이에요. 결혼식이 학동 쪽인데요. 서울 운전은 하는 거 아니에요, 주말에는. <laughs> 그래서 대중교통으로 가려고 합니다. 까먹을 뻔했네. 짠! <laughs> 그럼 지하철을 타고 결혼식장으로 고!
순서야 이게.
거부했어.
뭐 이렇게 찍는 거야?
저 이렇게 그 셀카봉을 못 갖고 와가지고 네, 알아서 잘 들어오시고 우리 충최미 방송인분들, 충북 최고의 미녀 방송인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반갑습니다.
아, 충최미방.
네네. 이제 결혼하셨나요?
보시는 분, 보시는 분들 깜짝 놀라실 거예요.
<laughs> 결혼식에 왔는데, 우리 수경이 결혼식에 왔는데 결혼을 하셨나요?
어, 네. 저는 했죠.
아우, 결혼을.
저는 해야 되는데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.
아, 갑자기 이혼 선언 여기서
<laughs> 저도 같이 안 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뭐 아직 요즘에 또 이렇게 혼자 지내는 것도 하신 입장에서는 어떤가요? 아,
좀 더 고려해볼 걸 그랬나?
아, 예전에 저한테 해준 말이 있어요.
네.
뭐라고 했지 내가?
기억 안 나다가 해보니 사십 해도 된다.
어. 아,
아, 그렇지, 그렇지. 하는 건 오케이.
괜찮아요.
늦게 해도 좋다.
남편이 저쪽에서 식사 중이신데 괜찮은가요?
안 들리는 것 같지?
<laughs> 아, 어, 제가 이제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저를 위해서 삼행시 한 번만 갈게요. 양,
양소라는 소라이다.
소, 라.
야라라라라라.
어렵다.
미안해.
한 번만 다시 할게요.
어, 양, 어, 양소라는 어, 예전에 씨제이비에서 정말 최고의 리포터였어요.
양.
맞아, 맞아.
일단 일단 좋아.
아, 씨, 비교되잖아.
자, 소.
어, 소라가 없는 씨제이비는 방구 없는 찐빵이라고나 할까?
이거지. 라.
라, 어떻게 할 거야?
라, 어, 라, 라의 사랑 소라.
<laughs>
<laughs> 유튜브에서 만나. 꼭 대성해.
고마워요. 자, 자, 예쁜 표정으로 마지막 짓도록 할게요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.